국가를 위해 죽는다는 것은 영광이다. 가미카제로 선발되면 동네에서 축하 파티를 열었다. 자살특공대로 선택된 영광을 동네 사람들이 모여서 잔치를 벌였다. 비행자폭 사망자는 천삼십육 명, 이 가운데 열아홉 명은 조선인이었다. 조선인은 차별 대우와 취업난으로 입대했으며 가미카제로 차출되어 죽음에 내몰리게 된다. 지금은 국가를 위해 죽는다는 것을 미련하다고 당신은 생각하겠지만 그 당시에는 국가를 위해 나를 희생하는 것은 당연하게 생각했다. 국민교육헌장은 일본 명치유신 이십삼 년인 천팔백구십 년 교육칙어를 그대로 모방한 것으로서 일본은 패전 이후 교육칙어를 폐지하였지만 대한민국은 국민교육헌장을 만들었다. 국민교육헌장 천구백육십팔 년 십이월 오일 박정희. 우리는 민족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조상의 빛난 얼을 오늘에 되살려 안으로 자주독립의 자세를 확립하고 우리의 창의와 협력을 바탕으로 나라가 발전하며 나라의 융성이 나의 발전의 근본임을 깨달아 이하생략. 첫 번째, 우리는 민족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한국인은 태어나면서부터 내 삶의 가치는 대한민국에서 정해졌다. 두 번째, 나는 왜 존재하는가? 한국인은 민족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위해 존재한다. 세 번째, 내 삶의 의미는 어디에 있는가? 국가와 민족을 위한 삶에 있다. 네 번째, 나는 왜 사는가? 국가의 발전이 내 발전의 근본이므로 국가가 발전해야 나도 발전하므로 나보다 중요한 것은 국가다. 다섯 번째, 한국인은 누구인가? 대한민국은 개인의 존재를 허락하지 않는 사회다. 대한민국은 집단적 가치를 위해 존재한다. 집단적 가치에서 의미를 찾고 당신은 국가를 위해 존재한다. 소위 이른바 운동권에 있는 사람들은 딜레마를 겪는다. 국가 경제가 어렵다. 경제가 회복하려면 노동단체와 시민단체가 양보해야 한다. 국가를 위해 시민단체와 노동단체가 양보한다면 대한민국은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말에 굴복하게 된다. 나보다 중요한 것은 국가다. 그러므로 노동단체와 시민단체는 국가의 요구를 받아들이게 된다. 정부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언론의 공격을 받는다. 국민은 미친 개가 되어 떼거리로 몰려들어 지저대고 물어뜯는다. 결국 한국인은 한반도에서 저출산으로 소수민족이 된다. 소수민족이 된 한국인은 한글도 없어지고 한국어도 없어지고 한반도는 이주민이 주인이 된다. 가미카제가 국가를 위해 희생한 것을 당신은 미련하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 국가 발전을 위해 노동자의 희생을 강요하는 당신은 가미카제와 다르지 않다.